이걸로 공 만들어줄까? 눈공? 오늘은 얼그레이 홍차. 예, 이게 뭐야? 호두. <laughs> 자, 풍어를 읊는구나. 그전엔 이렇게 해줘도 뭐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먹더니. 씨 빼내고 호두를 꼈군. 얘를 먼저 먹고 마셔봐. 향이. 바로 차를 마셔봐.
아, 뜨거워. <laughs> 뜨거워.
향이 더 좋게 느껴진다니까.
맛있어. 작년에도 선, 성탄 한파, 뭐 세밑 한파 막 이랬어.
음, 작년에 이맘때 우리 그거 보셨네.
뭐가?
계량기가, 그지?
계란기 폭파했지. 언니가 계란기 폭파라고 그때 표현해서 얼마나 웃기던지.
아, 내 기분에 진짜 <laughs> 폭파된 것 같더라. 그래서 올해는 온도계도 넣어놓고 매일 가서 온도를 체크하고 있어.
작년에는 시계를 저렇게 시트지로 하...
그 시계 밑에다가 눈 내리는 마을을 이번에는 <laughs> 이번 연말 인테리어로.
이런 창문을 파면은 이제 집처럼 변하지. 처음 우리 집 만들 때도 내가 이렇게 그렸던 것 같아, 그치? 음. 수십 번을 그리고 또 깜짝이야 하면은 또 기분 전환이 돼, 그치? 한동안 이 풍경 보면서.
예쁘다.
이 마을은 일 년 내내 눈이 내리는 마을이야.
아, 눈 붙일 거야?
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어. 근데 마을의 허공에는 시계가 늘 여덟 시. 눈이.
그만 내려, 이제.
음, 폭설은 또 싫지? 가만 가만 눈이 내리는 날인 거야. 시계랑 되게 잘 어울린다.
시계 마을 같다. 약간 모모 생각나지 않아?
응?
모모.
모모, 그치. 모모가 생각나네.
미카엘 엔덴 모모. 맞아?
응?
미카엘 엔덴 맞아?
미카일 엔데. 맞는 것 같은데? 거의 미카일이 아니고 미하일이야.
오.
미하일 같아.
아,
뭔가 약간은 핀트가 어긋났다 싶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미하일 엔데.
아깝네. 시계 근처에 누나도.
음, 근데 왠지 숫자 옆에 가니까 이게 눈이 아니고 점 같아.
그걸 뭐라고 해야 돼? 활용 점점.
그러니까 마지막 그 눈동자 찍는 거 말하는 거야?
음, 음, 음. 아, 나도 뭐 되게 잘 알지. 상식 되게 풍부해. 자, 차 마시자, 이제.
오늘은 차가 뭐야? 노란 거 보니까 생강차네?
음.
뭘 띄웠어요?
호두. 잣을 띄우면 좋은데 잣 까기가 귀찮아서. 그리고 뭐 크리스마스 파티가 아니고 우리는 그거지, 송년 파티.
일이 덜 송년 파티든 크리스마스 파티든 내일이
음. 눈 오는 날이 덜 추워. 그리고 우린 밖에서
어, 안, 덜 추워. 근데 모레부터 또 되게 추워져.
안 그래도 오늘 반죽 좀 할까 그랬는데.
반죽?
음, 반죽해서 나는 겨울빵 굽고 너는 또 매운 떡볶이.
난
떡, 떡볶이 떡 있나?
있어요.
그거랑 샐러드, 샐러드에 얹을 파란 싱싱한 게 없어서 내 미나리를 가 되는데.
그러면 산에 올라가 볼까? 뭐 파란 거 있나? 솔잎은 파래.
차 마시고 여기 마저 정리하고 끝내자.
음, 잠깐만. 이거 켜볼게.
어, 불 들어온다. 밤에 보면 진짜 예쁘겠다.